사무엘상 이십팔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물었다. 당신이 왜 나를 불러 올려 귀찮게 하시오? 사울이 대답하였다. 제가 매우 궁지에 몰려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지금 저를 치고 있는데 하나님이 이미 저에게서 떠나셨고 예언자로도 꿈으로도 더 이상 저에게 응답을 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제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싶어서 이처럼 어른을 뵙도록 해달라고 부탁하였습니다. 사무엘이 책망하였다. 주님께서는 이미 당신에게서 떠나 당신의 원수가 되셨는데 나에게 더 묻는 이유가 무엇이요? 주님께서는 나를 시켜 전하신 말씀 그대로 당신에게 하셔서 이미 이 나라의 왕위를 당신의 손에서 빼앗아 당신의 가까이에 있는 다윗에게 주셨소. 당신은 주님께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분노를 아말렉에게 쏟지 아니하였소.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오늘 당신에게 이렇게 하셨소. 주님께서는 이제 당신과 함께 이스라엘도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실 터인데 당신은 내일 당신 자식과 함께 내가 있는 이곳으로 오게 될 것이요. 주님께서는 이스라엘 군대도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실 것이요. 그러자 사울은 갑자기 그 자리에 쓰러져 땅바닥에 벌렁 넘어졌다. 사무엘의 말을 듣고서 너무나 두려웠기 때문이다. 게다가 그는 그날 하루 종일 그리고 밤새도록 굶었으므로 힘마저 쭉 빠져 있었다. 그 여인이 사울에게 가까이 와서 그가 아주 기진맥진해 있는 것을 보고 그에게 말하였다. 보십시오. 이 종은 임금님의 분부를 다 따랐습니다. 저는 목숨을 내놓고 저는 목숨을 내놓고 임금님이 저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이루어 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임금님도 제 이 종의 말씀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임금님께 음식을 좀 대접하여 드리겠습니다. 임금님의 길을 더 가시려면 기운을 차리셔야 하니 음식을 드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사울은 아무것도 먹고 싶지 않다 하고 말하면서 그 여인의 청을 거절하였다. 그러나 사울의 신하들까지 그 여인과 함께 사울에게 권하니 사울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바닥에서 일어나 평상에 앉았다. 그 여인에게는 집에서 키운 살찐 송아지가 한 마리 있었는데 서둘러서 그것을 잡고 밀가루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구워서 사울과 그의 신하들 앞에 차려놓으니 그들은 그 음식을 먹고 일어나서 그 밤에 떠났다. 아멘. 사울이 어떻게 죽어가고 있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사무엘이 사울에게 물었다. 당신이 왜 나를 불러 올려 귀찮게 하시오? 사울이 대답하였다. 제가 매우 궁지에 몰려 있습니다. 불, 블레셋 사람이 지금 저를 치고 있는데 하나님이 이미 저에게서 떠나셨고 예언자로도 꿈으로도 더 이상 저에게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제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싶어서 이처럼 어른을 뵙도록 해달라고 부탁하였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는 자의 비참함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행복합니까? 십육 절에 사무엘이 책망하였다. 주님께서는 이미 당신에게서 떠나 당신의 원수가 되셨는데 나에게 더 묻는 이유가 무엇이요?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인 자신에게 물을 것이 없다는 겁니다. 만족할 만한 답변을 주지 못한다는 겁니다. 사울의 제목에 대해서 말합니다. 십팔 절에 당신은 주님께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분노를 암, 주님의 분노를 아말렉에게 쏟지 아니하였소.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오늘 당신에게 이렇게 하셨, 하셨다고 했습니다. 불순종은 사울의 제목입니다. 모든 죄가 하나님께 불순종입니다. 이미 예언한 것을 말합니다. 십칠 절에 주님께서는 나를 시켜 전하신 말씀 그대로 당신에게 하셔서 이미 이 나라의 왕위를 당신의 손에서 빼앗아 다윗에게 주셨소라고 했습니다. 사울은 이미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거나 인정하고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왕위를 내놓았다면 평민으로 조용하게 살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죽여서라도 받아들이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무서운 분이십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새로운 사실도 말씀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 주님께서는 이제 당신과 함께 이스라엘 군대도 이스라엘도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실 터인데 당신은 내일 당신 자식들과 함께 내가 있는 이곳으로 오게 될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내일 전쟁에서 지고 사무엘상 삼십일 장 이 절부터 오 절에 사울과 사울의 아들 요나단, 아미나답, 말기수아가 전사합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한날에 다 죽습니다. 아들 세 명이 다 같이 전사합니다. 아들 셋은 적은 숫자가 아닙니다. 사울은 아들이 많았으니 인간적으로 든든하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많은 아들을 한날에 다 죽게 하셨습니다. 인간의 강함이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요나단과 같은 훌륭한 아들도 그 아버지 사울의 죄로 인해서 같이 죽어야 했습니다. 나라까지 망하게 했습니다. 죄는 이토록 심각한 것입니다. 죄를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사울이 받은 충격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에 사울은 갑자기 그 자리에 쓰러져 땅바닥에 벌렁 넘어졌다고 했습니다. 사무엘의 말을 듣고서 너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게다가 그는 그날 하루 종일 그리고 밤새도록 굶었으므로 힘이 쭉 빠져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미 그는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의사가 이제 당신은 곧 죽습니다 라고 하면 사람들은 자기 삶을 정리하고 죽을 준비를 합니다. 사울은 이미 사형 선고를 받았고 사형 집행일이 내일이 되었습니다. 사형수가 받는 충격을 사울은 받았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아들들과 함께 죽어야 합니다. 나라까지 망합니다. 그러니 사울이 받은 충격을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이미 사울은 죽은 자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무엇 하나 붙잡을 데 없었습니다. 이런 지경에 이르도록 만든 자가 사울입니다. 이십삼 절에 사울은 아무것도 먹고 싶지 않다고 했으나 사울의 신하들까지 그 여인과 함께 사울에게 권하니 이십사 절에 그 여인이 집에서 키운 살찐 송아지 한 마리를 서둘러서 잡고 밀가루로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구워서라고 했습니다. 살찐 송아지는 중요한 재산입니다. 그리고 밀가루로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구웠다는 것은 그날 밤에 먹어야 하기 때문에 반죽을 부풀, 반죽이 부풀도록 기다릴 시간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부풀지 않은 빵을 먹었습니다. 이십오 절에 사울과 그의, 그의 신하들이 먹고 그 밤에 떠났다고 했습니다. 왕이 얼마나 무서운 자인가를 보여줍니다. 그 여인은 생명이 걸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미 버림받은 왕이지만 극진한 대접을 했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에 죽은 영혼은 낙원이나 지옥에 가지 음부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에 나타난 사무엘은 사무엘을 가장한 사단입니다. 그러나 사단이 한 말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사단의 입에다가 하나님 말씀을 담아주셨습니다. 불신자나 핍박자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담아주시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말들도 잘 들어야 합니다. 매일 하나님의 음성을 성경을 통해서 듣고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사는 것이 행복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불순종은 하나님의 인도를 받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것은 모든 것을 잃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교통하는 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반기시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과 교통하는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단체들과 적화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 국가로, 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이스라엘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재판이 지연되지 않게 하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이 내려지게 하옵소서. 정치적 판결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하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파업과 시위가 그치게 하옵소서. 나라를 망하게 하는 모든 규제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군대도 갔다 오지 않고 국회의원 하겠다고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 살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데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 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드려지는 주일 예배를 주장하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는 아름다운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받으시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구른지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쳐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갇힌 자를 풀어서 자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와 무역수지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공음식들이 건강하게 하나 먹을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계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시 하옵소서. 의사들이 제자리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인들 앞길을 열리고 합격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가 마약 청정국이 되게 하시며 국가부채, 안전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 각종 부채를 다 갚게 하옵소서. 흑인과 자재 공급이 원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총선을 주장하셔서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